과거 뉴스 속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영상으로 떠나는 라떼 뉴스 여행 영상실록 오늘 N.
영상실록 오늘 N!
안녕하세요, 라떼 앵커 이현웅.
아나운서 조혜진입니다.
저는 이렇게 매일매일 과거를 여행하는 이런 일이 너무나 신나고 새로운 추억을 또 만드는 것 같고 아주 행복하고 새해에 너무 기쁘고 <laughs> 그런데 예진 씨는 어때요?
<laughs> 저도 그런데요. 아니, 여기서 지금 포인트는 물론 저도 이거 하면서 즐겁지만 제가 선배의 마음을 꿰뚫고 있다는 게 지금 여기서 포인트라고요.
네. 어떻게 알았지?
손 한번 이렇게 줘보세요. 오케이, 알았다.
무슨 생각했어요?
빨리 퇴근하고 싶다.
아닌데요? <laughs> 얘 왜 이러지? <laughs> 얘 왜 이러지? 약 이상한 거 먹었나? 약간 이런 생각했는데요.
<laughs> 아, 그렇구나.
자, 어쨌든간 오늘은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함께 만나보시죠.
2002년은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이 월드컵 4강의 신화를 써내려가며 국민에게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준 뜻깊은 해인데요. 하지만 같은 해 국민을 공분케 한 또 다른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1990년대 바른 청년 이미지로 인기를 누리던 가수 유승준이 병역 기피로 2002년 2월 2일 강제 출국당했습니다.
지금 이렇게까지 큰 문제가 된다고 생각을 했었으면 지금 시민권을 포기를 했었을 겁니다. 근데 벌써까지 이렇게 일들이 많이 진행이 되고 또 일이 커진 저로서는 지금 제가 선택한 이 선택을 다시 번복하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2002년 2월 2일.
네.
저 진짜 초등학생 때 그 머리 스타일 많이 따라하고 춤도 막 따라추고 그랬는데, 아직까지도 이제, 이거 말을 좀 함부로 못하겠네요, 진짜.
네, 맞아요. 좀 조심스럽죠. 1990년대 후반 착하고 바른 가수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서 더 국민에게 좀 배신감을 줬던 사건이 아니었나 싶어요.
네, 당시에 병역 비리 문제가 상당한 이슈기도 했고요. 특히 남자들 사이에서는 더욱 좀 공분을 샀죠.
네. 논란이 됐던 이유가 군입대를 하겠다고 이야기를 계속하다가 군입대를 안 하겠다는 소신 발언을 한 게 더 큰 이슈였죠. 2001년 유승준은 허리 디스크로 공익근무요원 판정을 받았고 귀국 보증제도를 통해 일본 콘서트와 입대 전 가족을 만나고 오겠다며 한국을 떠났는데요. 하지만 그는 2002년 1월 18일 로스앤젤레스 법원에서 미국 시민권 취득 절차를 밟았고 한국 국적 포기 신청 의사를 밝혔습니다. 순수하고 바른 청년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던 유승준의 뜻하지 않은 배신에 국민들은 분노했는데요.
우리나라에 와서 그렇게 활동을 하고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인기를 먹고 사는 직업인데 자기 해야 할 권리나 의무를 하면서 해야 되지 않을까.
팬들과 했던 약속을 못 지키고 일단 결과적으로 병역 기피라는 모습으로 보였던 거에 대해서는 잘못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입국 거부란 거는 뭐 일정 정도 합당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법무부는 한국으로 돌아온 유승준의 입국을 거부하며 미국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아, 근데 진짜 저 당시에 정말 뭐 난리였던 기억이 납니다.
시끌시끌했죠.
네, 근데 입국 거부를 할 법안이 당시에도 있었나요?
네, 이 출입국관리법 제11조 제1항 제3조에 의거해서요. 대한민국 이익이나 공공의 안전을 해치는 행동을 할 염려가 있다고 인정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 사람은 입국할 수 없다. 이 바로 이 조항인데요. 바로 여기에 해당된다고 판단돼서 입국 금지 조치가 내려진 거죠.
야, 2002년부터 어떻게 보면 시작된 싸움이 지금까지도 계속 법정 다툼을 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이후에 유승준 씨는 한국 입국을 위해서 갖가지 노력을 하고 있지만 아무래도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2001년으로 떠나봅니다. 1991년 한국감정원이 자본금 20억 원을 출자해 설립한 한국부동산신탁. 2001년 2월 2일 한국부동산신탁이 공기업으로서는 처음으로 최종 부도 처리됐습니다. 입주 예정자와 협력업체, 채권자, 고객 등 이해 당사자들의 직접적인 피해는 1조 7억 원에서 2조 원에 이를 것으로 추정했는데요.
야, 입주를 앞두고 있던 분들은 굉장히 충격에 빠졌겠는데요. 뭐 쓰러졌다라는 보도를 본 것도 같고요.
맞아요. 입주 연기도 불가능한 상태였으니까 그 충격이 정말 컸겠죠.
야, 한국 부동산 신탁 부도 때문에 이때 못 나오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네. 부도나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고객이 떠안아야 되니까요. 금융권이 금융위기 여파로 자금 회수에 나선 데다 부실 사업장이 속출하면서 결국 설립 10년 만에 부도를 맞게 된 건데요. 당시 사태로 인해 발생한 입주민들의 입주 연기나 권리관계 등 각종 민원, 실물 경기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 등 비금전적인 부분까지 포함하며 실제 피해액은 훨씬 더 컸습니다. 한국감정원은 지급 보증과 출자분을 포함해 모두 645억 원, 외환은행을 비롯한 채권단은 채권과 출자 전환분을 포함해 모두 5,985억 원의 손실을 보게 됐습니다.
아니, 부동산은 이제 한두 푼이 아니잖아요. 진짜 열심히 모은 돈일 텐데, 아, 충격이 정말 너무 컸겠어요.
네. 자, 이번에는 1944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1944년 2월 2일 제2차 세계대전에서 패색이 짙어진 일본이 자살 특공대인 가미카제를 전장에 투입했습니다. 가미카제 특공대는 비행기나 특수 잠수정으로 연합군의 함정에서 자폭했는데요. 가미카제는 30척 이상의 연합군함과 350척이 넘는 전함에 피해를 입혔습니다.
야, 그 자살 특공대는 자신의 몸을 희생하면서까지 공격을 하는 거잖아요.
네, 이름 그대로.
예.
네. 이 가미는 신, 카제는 바람이라는 뜻으로 신이 일으키는 바람이라는 뜻도 있었어요. 연합군의 잔군을 막기 위한 최후의 수단이었던 셈이죠.
아니 뭐 아무리 국가를 위해서 희생한다 한들 그게 자살 테러라는 건 좀 끔찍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미 지고 있던 상황이니까 일본은 어쩔 수 없이 이 최악의 수단을 선택하지 않았나 예상을 좀 해봅니다. 가미카제의 6탄 돌격은 미국에 심리적인 공포를 주기엔 충분했습니다. 사실 큰 효과는 없었지만 미군의 촘촘한 방공막에 막혀 가미카제는 미군 전함이 접근하기도 전에 격추됐는데요. 이렇게 격추되는 가미카제 전투기를 가리켜 사쿠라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가미카제에는 조선인도 대거 있었다고 합니다. 강제로 군에 끌려와서 어쩔 수 없이 가미카제 자살특공대에 투입됐다고 하네요.
아니 무슨 신의 바람, 뭐 벚꽃 이름만 저렇게 좋게 붙이면 뭐 하냐고요.
맞아요.
아 진짜 조선인들까지 있었다고 하니까 진짜 충격이 큰데, 아니 자의에 의한 것이든 뭐 타의에 의한 것이든 이런 일은 좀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같은 날 과거에는 다양한 일들도 있었는데요. 1967년에는 공화당 전당대회가 펼쳐졌고 1985년에는 동호대교 개통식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렇게 과거 뉴스를 하루하루씩 살펴봤는데요. 영상실록으로 만나본 오늘의 과거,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그럼 다음 시간 더 알찬 오늘의 뉴스로 만나요.
만나요.